안녕하세요. 마이 스케치업의 스케치업 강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각도기 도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rotractor라는 도구는 각도를 측정하는 각도기입니다. 그래서 어떤 객체를 그리거나 뭐 투디나 쓰리디나 상관없이 자기가 알고 싶은 각도를 측정하는 데 사용을 합니다. 자, top view에서 자, 사각, 삼각형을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각도가 알고 싶으시다면 protractor 도구를 누르시고요. 자, 각도의 중심점을 클릭하고 시작점과 끝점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사십칠 도라고 나와 있죠. 자, 브이씨비 창에 앞에 물결 무늬가 있는 경우에는 현재 측정된 값이 정밀도에 따라서 제대로 다 보여지지 못할 경우에 앞에 물결 표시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건 길이나 뭐 반지름이나 어떤 경우에도 다 똑같은데요. 스케치업에서는 각도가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의 정밀도를 가집니다. 그래서 지금 측정한 값이 사십칠 도이긴 하지만 실제로는 사십, 사십칠 점 영 뒤에 얼마 얼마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그런 그 값이 나와 있기 때문에 앞에 물결 무늬가 나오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각도기 자체를 클릭을 해서 각도를 측정, 측정을 했을 때 예를 들어 이쪽에서 뭐 삼십 도만큼 올리겠다 그러면 삼십 엔터, 그렇게 그 가이드라인이 그어지죠. 뭐 십오 엔터 이렇게 해서 그 실제 가이드라인을 그려서 어떤 특정한 각도로 모델링을 할 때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사십오 엔터 이런 식으로요. 자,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그리시면 라인 도구로 정확한 각도대로 모델링을 하시기가 편하겠죠. 자, 그리고 각도만 재고 싶다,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그리고 싶지 않다라고 할 경우에는 자, 클릭을 하시고요. 시작점, 그 다음에 끝점을 누르시기 전에 컨트롤 키를 누르시고 클릭을 해주시면, 자, 반대쪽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클릭하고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을 하면 각도만 측정이 되고요. 가이드라인이 만들어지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각도기를 통해서 가이드라인을 만드실 때는 비례로서도 입력이 가능합니다. 자, 중심점을 클릭하고요. 시작점을 누르고 각도를 입력하지 않고요. 예를 들어 일, 그 다음에 콜론하고 일, 일 대 일로 입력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엔터를 누르시면 이렇게 각도기가 그려지죠. 이게 몇 도냐면 사십오 도입니다. 이 삼각형을 기준으로 봤을 때 밑면과 높이의 길이를 비율로 설정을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일 대 일이기 때문에 이게 사십오 도가 되고요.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클릭하고 갖다 대면 사십오 도죠.
자, 클릭해서 일 대 이로 입력하고 엔터를 쳐보겠습니다. 그럼 밑면의 길이가 이가 되고요. 높이가 일이 되는 겁니다. 자, 확인해 볼까요? 라인 툴에서 자, 지금 이 그 가이드라인이었죠. 선상에서 클릭해서 X축으로 평행하게 그리고요. 예를 들어 이쪽을 천으로 해보겠습니다. 천. 그 다음에 Y축으로 스냅을 잡고 이쪽 가이드라인에 클릭을 하면 오백이 나오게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이 대 일로 구성이 된, 이 각도로 구성이 된 가이드라인을 그리게 됩니다. 그래서 비례로서 그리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삼 차원 객체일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경우에서 이쪽의 각도를 재고 싶다 그러면, 자, 이런 식으로 중심점, 그 다음에 시작점, 끝점을 누르시게 되면 삼십삼 도로 나오네요. 자, 이렇게 측정을 하셔도 되고요. 자, 예를 들어 이게 정형적인 형태가 아니라 좀 이렇게 틀어져 있는 형태라고 가정을 했을 때, 자, 이쪽의 각도를 알고 싶다 할 경우가 있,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각도기 도구를 누르시고 이 면에 갖다 대신 다음에 지금 검은색으로 나오죠. 화살표 키를 누르면 각도기를 축으로 정렬할, 정렬하실 수가 있어요. 왼쪽 화살표는 Y, 오른쪽 화살표는 X, 위쪽 화살표는 Z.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해서 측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 경우에는 이게 X, Y, Z 어느 축에도 포함되지 않는 평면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클릭하시고 면에 갖다 대면 이 면과 평행하게 각도기가 이렇게 나오게 되죠. 자, 이 상태에서 Shift 키를 누르시면 고정이 되게 됩니다. 이 평면상의 각도기가 고정이 돼요. 그래서 중심점을 이때 클릭해 주시고요. 이제 Shift 키를 놓으시면 됩니다. 고정이 됐으니까요. 자, 시작점과 끝점을 갖다 대시면 백십오 도 정도의 각도가 나온다고 브이씨비 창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이의 각도를 알고 싶으시면 이 면에 갖다 대시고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중심점, 시작점, 끝점 이렇게 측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각도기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